안녕하세요. 여기는 신정산 유아숲 체험원입니다. 오늘은 새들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곤줄박이 한 마리가 찾아왔어요. 땅콩 먹이통을 발견하고 먹이통을 쪼고 있네요. 지난 봄에 체험원 생태 연못 주변에 달아놓은 먹이통이에요. 겨울을 보내고 부족한 단백질을 보충시켜 주려고 땅콩 줄줄이 먹이통을 달아주었거든요. 혼자 먹지 않고 친구 박새를 불렀네요. 맛나게 땅콩 구멍을 뽕뽕 뚫으면서 참 잘도 먹어요. 맛있나 봐요. 그렇죠? 자, 이번엔 무슨 새일까요? 맞아요. 청딱따구리예요. 딱따구리가 나무를 오르면서 콕콕 쪼아보네요. 나무 껍질 속에 벌레를 찾고 있는 거예요. 청딱따구리는 나무 껍질 속 벌레뿐만 아니라 땅 위에 보이는 벌레를 잡아먹기도 한답니다. 부드러운 풀잎, 또 풀씨도 좋아하거든요. 땅 위에서도 딱따구리는 참 맛있게 벌레를 잡아먹네요. 딱따구리가 참 행복해 보여요. 짜잔! 이번엔 박새 가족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보이는 둥지가 인공둥지예요. 인공둥지 속에 엄마 아빠 새가 아기 새를 잘 키우고 있어요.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엄마 아빠 아기 새의 이야기를 우리 한번 들어보기로 해요. 친구들, 우리 한번 조용히 들어봐요. 이 인공둥지 속에 아기 새가 엄마 아빠를 부르고 있네요. 엄마 새가 어디선가 맛있는 먹이를 물고 둥지를 향해서 날아왔어요. 그리고는 주변을 살펴보고 아기 새들이 있는 곳으로 쏙 들어가네요. 이렇게 엄마 새의 사랑을 받은 아기 새들은 무럭무럭 잘 자라서 어느 날 둥지를 떠났답니다.
이번에는 체험원에 너무너무 귀여운 둥지 하나를 발견했어요. 바로 이 알의 주인공은 붉은 머리 오목눈이라는 새의 알이에요. 알을 관찰한 지 며칠 지났을까요? 그런데 벌써 알에서 깨어난 오목눈이 아기새는 노란 부리를 벌리며 엄마를 애타게 기다리는 모습이 보이네요. 보이는 하얀 알 한 개는 아기새로 태어나지 못하고 말았답니다. 알에서 갓 태어난 아기새는 아직 털도 제대로 나지 않았지만 그래도 맛있는 먹거리를 먹겠다고 신호를 보냅니다. 친구들, 새의 모습이 보여지지요? 깃털도 닿고요. 제법 커서 둥지가 작아 보여요. 아기 새들은 서로서로 몸을 부비며 따뜻한 체온을 유지하면서 엄마를 기다려요. 그 뒤 붉은 머리 오목눈이 새는 어미새처럼 무럭무럭 잘 자라서 둥지를 떠났답니다. 엄마 새를 뒤따르며 넓고 넓은 세상을 여행하며 신나게 살아가고 있겠지요. 넓은 세상으로 여행을 떠난 붉은 머리 오목눈이 우리 가족에게 화이팅을 보내줍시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새딱따구리가 나타났습니다. 새딱따구리의 모습을 잠깐 자세히 볼까요? 등 뒤에 있는 날개에는 얼룩얼룩한 흰 줄과 검은색 무늬가 보이지요? 요것이 새딱따구리를 동정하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숲속에서 딱따구리가 집을 지으려고 드르륵 드르륵 소리가 나면 숲속에 있는 친구들은 신이 납니다. 숲속에서 딱따구리는 건축가거든요. 친구들, 오늘 신정산에 있는 새들의 이야기 재밌었나요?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